손쉬운 공간 변신, 비법 생기를 더하는 세련된 인테리어 아이디어. 아니 웬걸, 거실, 침실, 사무실 어디든 어울리는 녹색 숲 폴리에스터 벽 교수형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패턴 인쇄가 되어 있어서 자연의 느낌을 물씬 풍기고요. 벽에 걸어보니까 공간이 한층 더 생기 있어 보이네요. 성 패트릭의 날이나 설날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추수감사절이나 발렌타인데이 같은 특별한 날에도 분위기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료는 폴리에스터라서 관리도 쉬운 편이에요. 다만 천조각이라는 리뷰도 있었으니 구매 전에 꼭 확인해보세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. 녹색 수직 열대 양치류 폴리머 배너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제품을 꺼내보니 플라스틱 식물이 아니라 인쇄된 직물이에요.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펼쳐봤고요. 단풍식물 패턴이 잘 인쇄되어 있네요. 웨딩, 생일 파티 등 다양한 행사에 사용할 수 있다는 데 분위기 내기엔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기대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라 아쉬웠고요. 그래도 벽에 걸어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, 웬걸. 벽에 쉽게 걸 수 있는 녹색 벽면 폴리에스터 혼합 수직 정원 배경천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포장을 뜯어보니 폴리에스터 소재의 직물이 나왔고요. 패턴 인쇄가 되어 있어서 멀리서 보면 진짜 정원 느낌이 날 것 같았어요. 벽에 한번 걸어봤는데 생각보다 장식 효과가 괜찮았고요. 성 패트릭의 날이나 결혼식 같은 특별한 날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진짜 식물이나 수직 정원을 기대하셨다면 실망할 수도 있겠어요. 그럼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